여자라고 무시하고 함부로 오장치자고 나대다. 이런 언니들 만나면 다 털리니 조심하세요. 이 바위는 공사할 때 안 치운 이유는 뭘까요? 피지에이 프로들도 한 번에 올리기 어렵다는 벙커라는데
Oh shit. Damn.
벙커에서 드라이버 잡는 거 티비에서만 봤는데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아랑곳하지 않는 누나들. 골린이는 함부로 따라하다 옥수수 다 털리니 조심하세요. 친구야, 인스타 올리게 잘 찍어봐.
예쁘게 찍어주세요.